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십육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본선 첫 번째 경기, 손이준님의 조합입니다. 월드 스프리건 원에스 휠, 그리고 드라이버로 킵대시. 동회전 한정 스핀도 잘 죽이는 편이고 어택도 잘 버티는 드라이버예요. 자, 여기 맞서는 상대로는 김동현님의 조합입니다. 미라지 스프리건 투디 뫼비우스 조합이고요. 이번 십육 회 토너먼트는 월드가 넷이나 올라왔는데 본선전 경기 네 시합에 전부 월드가 들어가 있어요. 자, 네 개의 월드를 상대로 본선전 네 경기를 나머지 베이들로 대진표를 짰는데요. 아, 진짜 월드 여-, 음, 너무너무 징그러워. <laughs> 진짜. 누가 월드 좀 싹 다 잡아줬으면 좋겠어. 월드 스핀 피니시. 역시 동회전 상대로 힘든 메비우스로는 킵대시 자체가 스태미너는 높은 건 아니지만 아, 역시 힘드네요. 자, 미라지 연타를 넣고 있는데 역시 킵대시의 축의 러버 때문에 이 정도 공격으로는 어림도 없죠. 월드 스핀 피니시. 아, 다음부터는 동일 링을 두 개 이상 출전을 안 시킬까봐. 아, 월드 스프리건 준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경기에도 월드의 행보는 이어집니다. 자, 이어지는 본선 두 번째 경기, 유하현님의 조합입니다. 월드 스프리건 투에스 얼티밋 리부트 대시. 준수한 어택을 통해, 어, 연타도 넣지만 스태미너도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 맞서는 상대로는 겁없는 초딩님의 템페스트 스프리건 투비 차지 대시. 자, 무게를 통해 버티는 반동으로 카운터를 돌려주는 능력이 탁월할 텐데, 어, 월드의 경우 공격력이 그렇게 반동이 클 정도로 세지는 않아서 걱정이에요.
아, 월드 비껴 맞으면서 궤도 이탈. 드로우. 자, 두 배의 난타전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리부트를 통해 묵직하진 않지만 그래도 연타를 계속 먹이고 있는 월드 스프리건. 아, 긴 스태미너전으로 간다면 투비 셰시 때문에 템페스트가 불리할 확률이 좀 높아요. 아우, 우와. <laughs> 아, 또 이, 이상한 오버피니시가. 아, 이게 일반적으로 끝났어야 되는 상황인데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이게 카운터바의 카운터에 제대로 얻어맞은 것 같은데. 드로우. 자, 짧은 난타전 교차했지만 템페스트 월드를 밀어내지 못했고요. 월드는 리부트가 들어갈 시간이 됐습니다. 리부트 들어가서 작은 연타를 밀어넣고 있고요. 자, 이대로 가면 스태미너전의 양상이 될 텐데 아무래도 티비 셰시의 영향으로 인해서 스태미너전은 조금 힘들었네요. 아, 본선 지금 일, 이 차전 동안 월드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 또. 아, 앞으로 이제 본선 삼, 사 차전에서도 월드를 또 다들 보시게 될 텐데, 아, 월드 좀 많이 좀 떨어져야 될 텐데 말이죠. 자, 월드 스프리건 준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는 남은 본선 삼, 사 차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